수열 문제입니다. 수열은 A의 n항과 an 플러스 일항 연속된 두 항의 관계를 잘 분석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 케이 플러스 m을 구하여라. k는 자연수, m은 오 이하의 자연수. 에이케이가 k라는 뜻은 k항의 값이 k다. 에이케이엔 플러스 m은 k 플러스 m이라는 뜻은 k 플러스 m항이 k 플러스 m이다. 에이원은 이인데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렇게 됐다는 얘기를 보아하니 에이엔하고 에이엔 플러스 일이 얘가 더 크게 되면 반으로 나눠서 뒤에다 써라. 그 뜻은 에이엔 플러스 일이 더 커지겠죠. 줄었죠. 이거는 만약에 뒤에 것이 앞에 거보다 작다면 이렇게 됐을 때 에이엔 플러스 삼을 구하려면 이거는 사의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 모든 항이 이 이상이라 최소 이를 갖는다 하더라도 사가 되기 때문에 다음 항은 앞에 항보다 커지게 됩니다. 지금 이 문제는 뭐냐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크면 작게 만들고 작으면 크게 만들고 크면 작게 만들라는 얘기입니다. 다행히도 얘를 쓰고 쓰고 아래 걸 쓰고 이것이 아니라 위 거 썼으면 아래 거, 아래 거 썼으면 위 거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의 원이 이라고 해서 난 이를 하고 일정한 값 얼만큼의 K번째를 갔더니 그 다음에 M을 늘려도 다섯 개밖에 못 늘리고 그 다음에 하나 이가 있는데 K가 있는데 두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두 번 체크합니다. 어떤 말이냐면 이번에는 K가 클 때 아니면 K보다 앞에 항이 클 때. 제가 뭐라 했냐면 커졌기 때문에 줄여야 되니 반으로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분의 K가 될 거고 또 작아졌으니 크게 만들어야 되니 밑에 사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를 쓰니 이 케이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또 늘려줬으니 줄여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여기를 보아하니 얘 값이 k 플러스 일이냐, 얘 값이 k 플러스 이냐, 얘 값이 k 플러스 삼이냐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거를 보니 얘는 k가 이 케이 플러스 이이기 때문에 이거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 케이 마이너스 사가 k 플러스 이다 하니까 k는 육이 됩니다. 오, 이거 말 됩니다. 그렇다는 뜻은 얘가 육이라면 반 줄여 삼이 되고 다시 줄었으니 늘려주니 얘는 뭐가 되고 팔이 되고 이 뜻입니다. 그러면 k는 육이 되는 거고 m은 이가 되겠죠. 만약에 K가 작다면 얘를 크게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사 케이 마이너스 사. 커졌으니 줄여줘야 되니 반을 나눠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작아졌으니 늘려줘야 되니 다시 팔 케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가겠다는 뜻이거든요. 그 뜻은 다시 보면 얘가 k 플러스 일이 되는 애가 있니? 얘가 k 플러스 이가 있니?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를 보아하니 삼 케이가 오다. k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k는 사다. 오, 이것도 성립합니다. 그 뜻은 얘가 사야. 그러면 이거는 십이가 되고 다시 반 줄여서 육이 되고 그 뜻은 사 항, 오 항, 육 항. K가 사가 되고 M이 이가 됩니다. 이러면 답이 두 가지가 되는데 우리는 일단 그러면 두 개 중에 더 빨리 체크할 수 있는 것을 먼저 하겠습니다. 이거는 사 항이니 중 가운데 두 개밖에 없게 되어 있고 여기는 앞 안에 다 네 개나 있을 테니 저는 이거 먼저 우선 체크하겠습니다. 사라는 숫자보다 앞에 숫자가 컸다는 얘기는 커서 줄였다는 뜻은 앞에 숫자가 사에 더 큰 팔이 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야지 줄였겠지, 작아졌겠죠? 그러면 얘는 커졌다는 뜻인데 커서 팔을 반으로 나눴다는 뜻이면 얘보다 작아야 되고 얘보다 커야 되죠. 근데 여기 있는 숫자는 제일 작아봤자 이입니다. 이면 이하고 이가 같게 되면 우리는 반으로 줄이게 돼 있습니다. 그럼 팔이 될 수가 없어. 그러니 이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K는 육이고 M은 이가 되고 그래서 이 케이 플러스 M을 하게 되면은 답은 십사가 되겠습니다. 수프리 엔드.